파워레인저 매직 포스 Go find power power 파워레인저 미래를 믿는 거야. 오케이 alright, 용기를 나의 손에 함께 가자. 세상 향해 가자. 마음껏 달려. 넓은 하늘 세찬 바람, 어제 내 모습 마주대하는 순간 변하게 되네. 용솟음치는 파워 내 가슴 속에 Green Lantern, Pink Storm, Blue Splash, Yellow Thunder, Red Fire. 모험이 곧 다시 시작한다. Go fight power, power, 파워레인저 함께 넘는 거야. 우리의 용기란 마법에 있잖아. Go fight power, power, 파워레인저 미래를 꿈꿔보자. 오케이 alright, 내일 나의 손에 파워레인저 매직 포스 함께.